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삼백칠십오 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말과 보기로 알려준 낱말을 한글 자음 모음판에서 가르쳐줘라. 저희 아이가 이제 사 세, 삼십일 개월 사 세 아이가 됐는데요. 이 아이의 한글을 어떻게 가르쳐줄까 싶다가 여태까지 아이가 알고 있었던 단어의 첫 글자, 첫 글자가 들어간 말을 한글 자음 모음판에서 가르쳐주고 그 음을 모양과 음을 따라하게 하는 학습을 매일 하루에 하나씩 하려고 합니다. 어, 자음이 열네 개고 모음이 열 개니까요. 합쳐보면, 어, 한 백사십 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어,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니까요. 하루에 한 낱말씩만, 아, 한 글자씩만 알려줘도 일 년에 세 번 반복할 수, 약 세 번 반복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매일 한 글자씩만 알려줘도 아이는 결국에는 글을 읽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글자는 아이가, 어, 그동안 단어 카드에서 익혔던 노면 청소차의 노를 알려줬습니다. 노면 청소차라고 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뒤집어서 글자만 놓여있는 상태에서 아이 골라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한글 자모판에 가서, 어, 노라는 글자만 보여줬습니다. 다음 날 되니까 아이가 노면 청소차의 노를 뇨라고 하는 것으로 찾더라고요. 네, 그럴 땐 다시 한번 알려주고, 그 다음에 어제는, 어, 소방차의 소를 알려줬습니다. 소방차의 소. 소를 또 역시 쇼를 적더라고요. 쇼를 가리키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오류를 계속 범여가면서 아이가 점점 그 목표하는 단어들을 눈에 익히고 또 그것을 구분해내고 하는 이런 분화와 실수와, 실수가 사실은 실수가 아니라, 어, 동화됐던 것을 분화시키는 과정이죠. 분화되면서 점점 아이가 글을 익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기존에 알고 있었던 낱말을 아이의 한글 자모판에서 알려주자. 아이의 한글 익히기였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절대 부담 느끼지 않게 하루에 한 글자, 하루에 한 글자씩을 지금부터 매년 약 천일 정도 하면 한글 익힌다. 자연스럽게 아이가 익히겠다. 이런 생각이 확신이 좀 들었습니다. 자신감이 좀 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침 긍정확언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홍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슬기롭고 삶에 감사함을 느끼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십 위에 올랐고 전국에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여주는 표현을 하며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사랑을 쉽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술술 이야기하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고 즐겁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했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혼을 깨우는 강연을 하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썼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